담장 너머로
타자 한국 야구에서 유일하게
쳤습니다. 수비수 이 루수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중견수 낙구 지점 포착. 쳤습니다. 수비수 안타네요. 이 루 이 루 쳤습니다. 일, 이간 일, 이간 투수 아웃됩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. 나스타 나성범 선수가 공이 매섭습니다. 타자 아쉽게도 이번 이닝 별 득점 없이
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
쳤습니다. 일 루 쪽 일 루수 일 루 아웃입니다.
장효조 선수, 이 선수,
쳤습니다. 수비수 수비수 모범 에프에이 최용호 선수가 타석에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 안타네요. 쳐냅니다. 중계 플레이 일 루에서
이병규 선수는 나쁜
쳤습니다. 수비수 중견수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. 투수에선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
타격
쳤습니다. 일 루수 아웃됩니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 아 파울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 일 루수 아웃됩니다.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
지난 타석 때
쳤습니다. 일 루 수비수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. 투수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쳤습니다. 일 루 쪽 일 루 아웃됩니다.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타격감
쳤습니다. 수비수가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저타
쳤습니다. 수비수 일 루수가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오늘
수비수가 이 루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오늘 힘이
삼진입니다. 오늘 일 타수 일 안타.
타격감 괜찮아요.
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쳤습니다. 수비수 수비 참 좋네요. 공수 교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쳤습니다. 수비수가 이 루 이 아웃입니다. 아웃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쳤습니다. 수비수, 수비수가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쳤습니다. 수비 유격수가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오늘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 오익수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오늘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때렸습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오늘 괜찮은
쳤습니다. 수비수 안타입니다. 이 루 이 루 쳤습니다. 삼 루 삼 루수 이 루 이 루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지난 타
삼진이군요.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
오늘 괜찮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 안 수비수 슈퍼캐 수비수가 빠르게 송구한 유격수 빠르게 이 루 일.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. 이제 마운드엔 고급팔. 쳤습니다. 수비수 유격수 일 루 아웃. 공수 교대되네요.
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안타입니다. 수비수 공을 커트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삼 루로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
타격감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 중견수. 수비수가 빠르게 송 삼 루의 송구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 때렸습니다. 공은 중견수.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삼 루의 송구. 공수 교대됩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
오늘 괜찮은데
쳤습니다. 삼 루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입니다. 담장 너머로
이 선수 힘이 정말 장사입니다. 이런
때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. 오늘 이 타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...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이 쳤습니다. 수비수가 유격수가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배트에 잘
쳤습니다. 수비 이 루수 침착하게 잡아냈습니다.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.
지금 이 투수가 어,
때렸습니다. 담장 걷어 올렸습니다. 담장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오늘 괜찮은
넘어갑니다.
이 홈런으로 동점이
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
다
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어떤 결과가 나올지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담장 너머로 갑니다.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.
절묘하게 공을 던지네요.
걷어 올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.
저 스윙 보세요. 저런 스윙이면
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감독의 생각을 한번 믿어볼.
때렸습니다. 아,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
지난 타
쳤습니다. 잘 맞은 공 좌익수 이 루 이 루 아웃됩니다. 찬스를 살렸습니다. 경기 역전됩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배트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여기서 외야 일 루에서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배트의
쳤습니다. 수비수 이 루 아웃, 아웃됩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타격감 괜찮아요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우익수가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
다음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 안타입니다. <laughs> 수비수 공을 컷 이 루수 잡아놓고 이 루 쳤습니다. 수비수가 수비가 공을 외야에서 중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지난 타석 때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안타네요. 이 루 이 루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
정말 투 스트라이크.
스트라이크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야,
담장 너머로 갑니다. 이 선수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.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.
어,
방망이가 무딘데요. 이번 회 쐐기점을 뽑아냈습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걷어올려 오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 김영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
에이
쳤습니다. 일 루 쪽 수비수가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전타석
삼 구 삼진 대단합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
배트에 잘 맞.
쳤습니다. 이 루 이 아웃입니다. 아웃! 경기 막바지로 다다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전타석
쳤습니다. 수비가 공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지난
쳤습니다. 중견수 쪽으로 중전 이 루 이 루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중전 안타. 수비의 중계 플레이 삼 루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
배트에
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투수 결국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때렸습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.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. 담장 너머로 갑니다.
이홍
오늘 사 타수 이 안타.
감이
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. 쳤습니다. 수비 이 루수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.
가
넘어갑니다.
이 선수 조심해.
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. 쳤습니다. 일 루수가 이번 회 쐐기점을 뽑아냈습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
전타석에
쳤습니다. 유격 아웃입니다. 아웃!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.
지난 타석 때
삼진 타자 삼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.
오늘 괜찮.
투수가 상당히 공격적. 경기 끝났습니다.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.
그렇죠. 양팀의 전력은 비슷했어요. 결국 이 점수는 집중력의 차이입니다. 진 팀으로서는 상당히 아쉬운 한판일 겁니다.